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평화를 빕니다. 우리 흔히 하는 얘기로 복음성가라 그러죠, 그죠? 가스펠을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거의 종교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복음성가도 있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들어보셨죠, 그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결혼식 축가로도 이렇게 많이 불리고 그런 노래입니다. 이 가사처럼 우리는 살아오면서 본인이 알건 모르건 참으로 많은 그런 사랑을 받으면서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애정결핍증을 호소합니다. 심지어 그죠? 90 먹은 할머니가 자기 엄마가 언니를 더 사랑한다고 막 앓는 소리를 합니다. 그 이유가 세상 풍파에 휩쓸려서 또 거기에 매몰되다 보니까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망각한 채 오히려 남을 미워하고 또 원망하면서 살 때가 많기 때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오늘 복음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말씀은 참 우리를 이렇게 울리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그대들을 사랑했어. 참말이란게로. 이런 말씀입니다. 맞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이 세상에 탄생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쭉 사랑을 쏟아주셨고, 그죠? 그것도 하느님의 사랑으로서 아무런 조건 없이 당신의 생명을 바쳐서 모든 것을 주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가 비록 자격이 부족해도 당신의 자녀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로 하여금 그 사랑 안에 머물라고 이렇게 사랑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계십니다. 그 사랑 안에 머물라. 어떻게 하면 그 사랑 안에 머물 수 있을까요? 그것이 오늘 복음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계명을 지켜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 사랑 안에 머물기 위해서는 계명을 지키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그대들도 계명을 지키면서 그 안에 머물라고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도대체 그러면 그 계명이 무엇이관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답입니다. 그죠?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면 오늘 복음에서 얘기하시는 그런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게 되고 그 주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깃들 때 우리는 참된 기쁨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 노래에 대한 그런 답가라 그럴까요? 화답송이라 그럴까요? 그 결론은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면서라는 노래와 맞물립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이 노래가 막 히트를 치고 나서 얼마 안 지나서 화답가가 나왔습니다. 그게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라는 노래입니다. 이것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이렇게 시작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못 부르는 노래 막 맥을 따면서 부르죠, 그죠? 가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죠? 우리가 이 주님의 그 사랑의 계명을 지키게 될 때, 또 그 사랑의 계명 안에 머물게 될 때, 우리는 또 하나의 사랑의 열매를 주님처럼 그렇게 맺어가게 될 것이라는 그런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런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깊이 성찰하고 그 사랑에 감동한 사랑을 또한 우리 이웃들에게 나눌 수 있는, 그래서 또 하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